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봄을 알리는 전령이 멀리 제주에서부터 전해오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네, 전국이 꽃으로 물들 것 같은 기분을 생각하면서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 네.
네, 누님, 요즘 아침에 일어나도 그렇게 추위를 못 느끼잖아요.
네. 예, 따뜻해요.
네, 예, 이제 이제 봄이 이제 많이 와 있다.
예, 예.
네, 저 제주에는 뭐 유채꽃이 아주 만발했고, 네,
지금 놀러 다니기 제일 좋은 시기인데 코로나 때문에 다 못 다니고 계신데 조금만 기다리면 우리에게도 희망된 내일이 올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지금 뭐 백신 접종하고 있으니까, 네, 뭐 연말 정도 되면 십일월이면 전 국민이 이제 걱정 안 해도 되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하면서, 네, 첫 번째 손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이분은 제가 참 존경하는 분입니다. 연세가 드셨는데도 어쩌면 노래를 그렇게 잘 부르시는지 모르겠어요. 젊은이 못지않게 잘 부르십니다. 젊어서 가수가 되었으면 훌륭한 가수가 되었을 텐데 정말로 정말로 아쉬운 분입니다. 사업을 하시다가 이제는 조용히 물러나서 한이 된 노래를 늦게 하시는 분인데 어쩜 노래를 그렇게 잘하시는지 감탄스러운 분 정준영 씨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laughs> 앉으세요.
예, 네, 마이크 드시고요.
어우,
네, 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네, 인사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적으로 질서를 지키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봄이 오는 것 같이 코로나도 물러가는 것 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이쪽 이제 <laughs> 네, 오늘 의상이 아주 멋져요.
어우, 목소리도 시끌시끌하시죠? <laughs>
예, 이제 봄바람이 불다 보니까 아, 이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예, 예.
새로운 맛으로.
네.
아우, 아까 저기서 이제 음성 테스트 하시느라고 연습을 하시는데 나이 들으면 정말 우리 저 연세 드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근데 소리가 쫑쫑쫑쫑 삼십 대 음성이 나오세요. <laughs> 비결이 뭡니까?
하하하하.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술, 담배로 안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아, 예.
그리고 건강하고, 예,
예.
아,
뭐 하루 밥 세 끼는 꼬박 먹고 운동하고 그래서부터 활력이 생긴 것 같아요.
예. 예.
첫째는 가정이 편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 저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뭘 드시면 이렇게 음성이 잘 나옵니까?
<laughs> 육식보다 채식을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아,
어, 이건 뭐 우리 저희 전원주 누님하고 닮으셨네.
예.
네.
어우, 쨍쨍쨍쨍 오세요.
예, 우리 정준영 선생님은 전원주 누님 프로에 지금 여러 번째잖아요.
감사합니다.
예, 근데 누님 프로에 이렇게 좋아하시네.
아니, 감동, 감동, 감동이에요.
예.
예, 뭐,
사실 좀 소리가 좀 안 나오는데요. 아니에요.
저
삼십 대도 이러셨어요?
삼십 대는 더 잘했지.
아,
어우,
그러니까 노래 안 해 그랬지.
예. 젊어서 이제 가수로 데뷔해서 아마 발표했으면 지금쯤 대스타가 되었지 않았나. <laughs>
야, 정말 대단하세요.
예, 뭐 흘러간 노래들 부르는 보면 옛날에 녹음했던 것 같이, 예, 듣기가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선생님 노래, 예, 용두산 엘레지, 네, 고봉산 선생님이 불렀던
네. 어우.
예.
노래잖아요.
예.
음.
예, 그 노래 한 곡 듣고 나서 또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준비하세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네, 준비해 주세요.
<laughs> 네.
네, 누님, 고봉산 선생님은 진짜 물론 고인이 되었지만은 훌륭한 가수잖아요.
그렇죠.
예,
어, 정말 저는 지금 감동의 물결이에요.
예, 그분도 진짜 목소리가 못지않게, 네, 잘 부르시는 우리 그 정준영 선생님의 첫 곡, 네, 용두산 엘레지 듣고 오겠습니다.
네. 네, 정말 잘 부르세요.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나가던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 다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아, 못 잊어 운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그리운 용두산아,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자리 끌어 나는 간다. 꽃피던 용두산, 아 용두산 엘레지.
네.
<laughs> 어,
고봉산 대선배님이 불렀던 이 용두산 엘레지를, 이 용두산 엘레지가 몇 년도에 발표해, 발표했는지 아세요 혹시?
저는 노래를 안 했기 때문에 모릅니다.
아,
이번에 그 <laughs> 방송국에서 그 참 젊은이들이 하니까 그 성대하고 하면 되겠다 싶어서 이걸 시작해 본 거예요.
예, 예,
예,
어,
그래요.
제가 진짜 그저 노래는 안 했습니다. 노래를 안 했는데 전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또 실제로 가수가 되시면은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
예, 네.
지금. 예, 지금 들어요.
아, 그래요.
예.
아마 젊었을 때는 아마 그런 꿈도 없지 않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요.
이게 근래 이제 뭐 일종의 정년퇴직이죠. 이제 사업하다가 뭐 이게 이선으로 물러나서 이제 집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이게 다니시면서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네, 또 이런 또 기회도 생기고, 네.
어,
근래에 몇 년도부터 다시 노래를 시작했습니까?
그런 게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그때 했어요.
음,
아, 예.
그때 마이크를 쥐고 복지관에서 그 쥐고 하면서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이제 그 종로 장애자.
네.
어,
아, 예.
거기에 제가 이제 그 삼 등을 하고 거기서부터 내가 이제 이 노래가 살살 살아나더라고.
네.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음.
근데 원체 음.
네.
아주 끼가 많으세요. 그래서 딱 반주 나가면요, 온몸이 가만히 안 계세요.
하하.
내가 자세히 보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아우, 끼가 그렇게 많으세요.
네. 뭐 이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이제 활동 영역이 좁아졌잖아요. 네, 복지관이나 뭐 어르신들 계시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이런 데 가서 이제 그 어르신들께 즐거움을 주기 위해 노래를 많이 부르는데
예.
그러뇨.
요즘에는 그런 장소를 완전 폐쇄하다 보니까 참 노래 즐겁게 부르시는 분들이 부를 공간이 줄어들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뭐 우리 정준영 씨의 노래 들으면은요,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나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숫자에 불과하다.
네. 하하하.
<laughs> 오,
목소리 자체가 흘러간 노래들을 잘 맞게끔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예. 아주 그냥 우렁차게 나오세요.
예.
이렇게 조금 떨고 이러거든요. 사실 나중에 올라갈 때 되면은 에에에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와우 와우 이러고 나오세요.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정준영 선생님하고 전원주 누님하고 춘추가 거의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내가 좀 미쳐요. <laughs>
<laughs> 예.
대단하세요.
여기는, 여기는 오월 달이고 나는 팔월 달이고 그렇더라고 보니까.
예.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내가 그걸 느꼈고, 여간에 제가 참 이런 자리에서 뵙게 돼서 영광하고, 영광스럽고, 예, 앞으로 제가 이 효도 관계는, 효도 관계는 제가 참 신경을 쓰는 거예요.
네. 예. 예.
어, 효도 관계는 신경을 쓰는 거고 해서 프로를 잘 만났다 싶고,
예. 예, 예.
음.
예, 앞으로 뭐 종종 뵙겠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예.
씩씩하게 나오세요.
예.
올라갈 때도 저기 올라갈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쫙 올라가셔.
제가 전번에 왔을 때는 사실 감기가 들었어요.
아, 그랬군요.
어,
정말 감기가 들었는데 큰 애는 그걸 알더라고.
네. 아.
아버지 노래 한 번 더 해보니까 감기가 들었대요. 맞다. 내가 이제 혼났다.
하하하.
어.
예.
대단하세요.
그래요. 근데 뭐 두 번째 준비한 노래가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은 현숙 씨 노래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이건 신곡이거든요.
<laughs>
이것도 걸레했습니다.
아, 예.
예, 이것도 걸레하지.
오,
제가 노래를 뭐, 그 배우고 싶다 그게 없는데 노래를 들어보니까 아, 저거 내 성대에 맞겠다.
예, 예. 아,
이래야지 걸레.
오.
딱 보니까 흘러간 옛날 노래 같은 느낌 부른단 말이에요. <laughs> 예, 예.
근데 딱 들어보면은 저거 나한테 맞겠다 이런 걸 아세요?
예, 알아요.
예.
성대가 높아야 돼. 고음이 돼.
예, 예. 자,
어.
굉장히
그러면 우리 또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한 곡 듣고 나서 또 얘기 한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들어보죠.
감사합니다.
네.
준비해 주세요. 네.
오.
예.
<laughs>
<laughs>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을 그 우리 정준영 선생님이 부르면 옛날에 불러서 히트했던 노래 같이 들려요.
네, 네, 좋죠.
<laughs> 예.
네.
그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네.
자, 그러면 자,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오늘 정준영 씨 버전으로 듣겠습니다.
예.
네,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현숙이와 무계씨는 러브스토리를 만들고 잘 있어라 잘 가거라 인사도 없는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이와 무계씨는 울컥울컥 그리워했네. 살랑살랑 살랑살랑 잔인했던 봄바람에 춤추던 사랑. 현숙이와 아무개씨 우연히 만나 아직 혼자라는 스토리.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난 곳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이와 무계씨는 러브스토리를 만들고 잘 있어라 잘 가거라 인사도 없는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이와 무계씨는 울컥울컥 그리워했네. 살랑살랑 살랑살랑 잔인했던 봄바람에 춤추던 사랑. 현숙이와 아무개씨 우연히 만나 아직 혼자라는 스토리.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난 곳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이와 무계씨는 울컥울컥 그리워했네. 살랑살랑 살랑살랑 잔인했던 봄바람에 춤추던 사랑. 현숙이와 아무개씨 우연히 만나 아직 혼자라는 스토리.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난 곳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이별 없이 헤어졌다 다시 만난 곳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예.
진짜 감동의 물결이에요.
이별 없는 부산 정거장 현숙 씨 노래를 오늘 정준영 선생님의 버전으로 들었는데 이 노래를 현숙 씨한테 한번 갖다 보내드려야 되겠네.
네.
<laughs> 예.
어우, 정말 근데 걸리지도 않으세요. 어떻게 올라갈 때도 그냥 거뜬히 올라가세요.
예. 쟤는 뭐 키를 뭐 뭘 맞추고 그게 없습니다. 뭔가
예.
아,
그대로 뭐 그대로.
예.
아, 세상에.
음. 예. 이게 이제 원래 타고난 끼게, 예? 어, 목소리나. 근데 노래는 이게 그 감정이나 음악 리듬 같은 것은 타고나지 않으면 쉽게 못 불러요. 예.
우리는 그냥 벌써 노래하려면 키를 낮추고, 아, 이제 올라갈 때 이게 제대로 올라갈까 이렇게 밤낮 가슴이 두근두근 오는데 그냥 뭐 거침없이 올라가세요.
예, 예, 맞습니다.
선생님, 사모님 앞에서도 이렇게 노래 불러드린 적 있어요?
집사람한테 이렇게 제가 이제 가족들하고 노래방 너희들 놀다 오이라 이리 크고 가지고 제가 거기서 뭐 애들 있는데 끼 가지고 나 그건 안 합니다.
예.
어.
예.
그러니까 아예 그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참 뭐 방송국에 나와가지고 또 내 자랑하는 보이는데 천고의 일명이요 지구의 초목생이라 그런 데서 듣고 보고 했기 때문에 너무 구가다예요.
예. 예.
너무 구가다입니다.
예.
그럼 이제 제가 밖에 사회생활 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자제분들이 아버님 이렇게 노래 불러갖고 이제 유튜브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 뭐라고 하세요?
요즘은 뭐 아주 미소를 짓지.
<laughs> 예.
아버지가 병원에 있지 않고 그게 집안에서도 이제 형님들이 야, 네가 제일 행복하다. 나이 들어가지고 그 남들 웃기고 즐겁게 해주고 그 위에 이제 올해 구십 하나인가 그랬습니다.
예. 예. 어, 형님도 계세요? 어.
오.
종영, 종영.
어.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형님들이 이제 그런 말씀 들을 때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형님 건강하세요.
하하.
<laughs>
어. <laughs>
형님들에게 즐겁게 노래 부르면 안 늙습니다. 이제 이렇게 어,
예.
아우.
그래요. 이게 아버님이 이제 노래도 않고 집에 누워서 골골하고 있으면 자제분들도 불편해요.
그럼요.
예.
어, 근데 이렇게 씩씩하게 부르시니 뭐.
방송국에 가서 노래도 저렇게 부르고 말해. 얼마나 또 아버님이 또 참 용감하고, 응? <laughs> 건강하고.
근데 이 저, 이 대단한 성량은 누구 닮으셨다고 생각해요?
어머니도 노래를 못, 못, 듣는 거 못 봤고 아버지한테도 노래 듣는 거 못 봤어요.
예.
내가 막내이니까.
아,
그, 예, 막내이니까 그거를 못 봤는데 그래도 아버지 일본으로 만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신다 보니까 참 그 노래도 대단한 분입니다.
예, 좀 막, 마이크 좀 가까이.
어, 내가 그리 생각하고 여간에 뭐 성대만큼은 제가 오이 나가도 그거는 내가 자신을 해요.
예. 예.
성대만큼은 이제 이 박자 같은 그게 잘 못 맞춰 그러지.
아, 박자는 이제, 박자는 이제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잘 맞고 안 맞고 그러는데, 예, 아, 뭐 이 정도면 뭐 잘 맞는 거죠.
어, 음,
제가 제가 그 노래를 정상적으로 내가 딱 배웠으면은 예, 자신합니다.
예. 네.
음.
예.
이것도 근래 제가 실제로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근래 저 우리 저 친구도 와 계시지만도 이 용두산도 근래 제가 부른 거예요.
예.
이거 이 현숙이 노래도 뭐 한, 한 달 좀 넘나?
예. 예.
그래서 내가 이 콧노래 하면서 내가 이 배우는 게 이 정도입니다.
예. 예.
예. 예.
남방아 선생님하고도 같이 이제 그 남인수 선생님 노래, 노래도 같이 부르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요즘도 자주 만났습니까?
예.
네.
그 저번에 그 고흥에 가가지고 올라오고 나서는 제가 못 만났어요.
예.
전화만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못 만났고.
예.
그래 전번에 제가 왔을 때는 내가 그런 얘기 안 했습니다. 음.
예. 지난번에 전화드렸더니 뭐 고흥인가 고향에 가서 뭐 감나무 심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어우.
제가 이 프로는 에, 우리 전원주 선생님이 뭐 갑장이고 해서가 아니고 효도
네. 네.
예,
예.
프로니까
네,
예.
또 제가 그걸 좋아합니다. 사실
네.
예.
또 그렇게 살아왔고, 어,
그러면요.
예.
그러니까 이 프로가 좋다 싶고 앞으로 무진하게 발전되기를 기대하면서 또 제가 노력도 하겠습니다.
예. 네.
예,
자주 나오셔서 우리 어르신들도 이렇게 즐겁게 옛날 흘러간 노래를 이렇게 자주 불러주시는 건 참 고맙죠, 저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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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예.
어르신들이 용기를 가지고
네.
예.
아우 나가 나이 먹었지만 나도 저렇게 불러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
너무 좋으세요.
끝으로 자, 이제 시간이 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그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우리 그 집에 계시는 우리 사모님하고 또 자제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이런 기회에 한번 하십시오.
네.
여보, 내가 방송국에 나와서 노래도 부르게 되고 다 당신 덕입니다. 그리고 애들이 내한테 잘하는 거 보면은 고맙게 생각하고 아버지도 건강을 위해서 최대, 최대한으로 노력할 거니까 그래 알고 우리 잘 지내고 행복하게 잘 살자. 이? 감사합니다. 예.
아, 네. 뭐 아버님이 건강하게 노래 열심히 하시고 식사 잘하시고 그러면 자식들은 오히려 고맙다고 그러죠.
네. 아유, 그럼 좋죠. 그러면요.
예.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고 또 이렇게 씩씩한 노래를 들으시면 사모님께서 더 용기를 가지시고 잘해 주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마지막 곡, 네, 해운대 엘레지 손인호 선생님이 불렀던 노래를 오늘은 또 우리 정준영 선생님 버전으로 네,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헤어지지 말자고 맹세를 하고 다짐을 하던 너와 내가 아니냐.
세월이 가고 너도 또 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 내가 운다. 울던 물새도 어디로 가고 조각달도 흐르고 바다마저도 잠이 들었나 밤이 깊은 해운대 나도 가련다 떠나가련다 아픈 마음을 안고서 정든 백사장 정든 동백소 안녕히 잘 있거라. 감사합니다.